십사 번 문제를 보면은 자, 가나 다의 조건을 만족시키는 에프엑스와 지엑스에 대해서 지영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일단 가장 첫 번째 가를 봤을 때 에프엑스는 자, 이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이이고 알파에서 최소값 오를 갖는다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이 가로하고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제곱 플러스 오라고 쓰면 되겠지. 제곱 플러스 오입니다. 이렇게 적어주면 된단 말이야. 그럼 에프엑스의 식이 완성이 됐어. 그럼 삼 번을 잠깐 보자. 다를 잠깐 보면은 지엑스를 x 마이너스 알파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이십오라고 했으니까 g 알파가 이십오란 뜻이야. 그럼 이거를 힌트랑 얘 힌트를 봤을 때 f 알파는 몇이 되는 거야? x에 알파 집어넣으면 얘가 영이 되면서 오가 되지. 자, 이거 두 개를 가지고 나를 볼 거야. 나를 봤을 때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가 x제곱 플러스 십육 엑스 플러스 십삼이라고 했으니까 얘를 힌트를 가지고 나서 문제를 풀면 f 알파 플러스 g 알파가 자, x자리에 지금 나 알파 집어넣었지. 그럼 이쪽도 알파 집어넣어야겠지. 알파 제곱 플러스 십육 알파 플러스 십삼이다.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근데 얘가 몇이었어? 오였지. 얘가 얘는 몇이었어? 이십오였단 말이야. 자, 그럼 얘를 가지고 문제를 풀면 삼십은 알파 제곱 플러스 십육 알파 플러스 십삼 되면서 자, 삼십을 이항시키면 알파 제곱 플러스 십육 알파 마이너스 십칠은 영 되면서 알파가 인수분해가 돼야 하는데 되겠지? 알파 플러스 십칠이랑 알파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되면서 알파는 마이너스 십칠이거나 일입니다 라고 나오는데 문제에서 알파는 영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일을 택해 오면서 문제를 푸는 거야. 자, 그럼 이 상태로 문제를 풀면은 자, 에프엑스가 그럼 완벽하게 식이 나오겠지. 왜냐? 알파가 일이란 거 알았으니까. 자, 그럼 이제 나로 완벽하게 풀면은 마이너스 이 가로하고 x 마이너스 일에 완전제곱 플러스 오에다가 gx 더한 게 x제곱 플러스 십육 플러스 십육 엑스 플러스 십삼이래지. 자, 그러면서 우리에게 구하라는 건 뭐야? 에프 영 값이야. x에 영 집어넣으라는 소리네. 영 집어넣자. 영 집어넣으면 얘는 몇이 되더라? 자, 영 집어넣었으니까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일이 되면서 마이너스 이랑 곱해지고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 더하기 지 영은 자, 영 집어넣고 영 집어넣으면 사라지고 사라지니까 십삼. 지 영은 몇이냐? 여기서 계산된 게 삼이니까 이항되어 가면은 십입니다. 라고 이렇게 이쁘게 나오네. 답은 몇 번? 이 번.